에이스, 나 에이스 거의 두 번 했어.
2연속으로 에이스 하지 않았나?
아, 이 한 마리를 그 도전하다가 개 아깝게 못 잡았어.
오야. 오이야.
아니 그 딱 연막 터지는 타이밍이 이렇게.
오이야.
오이!
오이.
필!
아, 좋아요.
샷건은 붐. 너도 붐. <laughs> Nice, nice.
그러면은 팔콘 못해.
와, 뭐냐?
아웃.
아, 우리 팀 좋아요. 아, 편안하네.
오! Nice.
상대 한 명이 없는 것도 큰.
Mid인데? 붐.
발가락 사이를 뜨면 어떡해.
사운드가 들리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
그 누가 아파하는데?
어,
병신. 쟤 네가 본데 그 컨테이너 2층 컨테이너 있는데 알지?
아,
그쪽 방향. 그쪽에 하나 있어. 내려왔네.
여기 한,
그래도 두 명 다 맞췄다.
좋은데?
아깝다.
혹시 저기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?
아이, 이건 어디지?
울퉁불퉁 울퉁불퉁.
뭐야, 저기였어 이거.
<laughs>
아, 몰라, 이 그냥 가는 거야. 아, 설마 저기 long에 있나? 아, 좆됐다. 이거 덤프 이런 데 있나 보다. 와!
나이스.
메네라 lurking 뭐야? 아, 진짜 이건 아니지. 자식 봐라.
어?
뭐야?
라스트 라스트 라스트.
Nice.
세 명 지나갔어. 하나 잡았고.
증거 있어? 오케이.
사이트 하나.
오케이. 아, 까비요.
쟤 잠수인가 봐.
하나 더 있는데.
오이씨.
아이씨. 라스트 사이트 같은데?
어이.
오호.
왜 타르코프 점검이었어?
응응.
썰 터졌네.
타이밍 못.
어머. 어우, 무서워. 아마 last long 같은데? Long 아님 사이트? 슛 갔나?
항상 방송 틀어.
슛이다. 야, last mid.
아이. 감사합니다. 지금이니! 죽었다 이씨.
오, 도망가. 야, 가는 거야. Last 아마 아이씨.
그
야, 씨.
가는 거야.
오케이.
이로 삐둘 삐둘.
Mid에도 하나 있는데?
안 죽어 씨발년이.
오케이.
팜스킨은 19세 이상인 경우에만 플레이해주세요. 팜스킨은 케이스를 열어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케이스 오픈 사이트입니다. 스킨 업그레이드, 매 시즌 새로 나오는 수많은 종류의 상자깡을 할 수 있고 많은 결제 수단이 있으며 지금 당장 안 쓰시는 스킨으로도 상자깡을 하실 수 있습니다.
어, 야! 어, 야, 이거 뭐야, 밑에!
튀네.
와!
와.
다섯 번째, 나 다섯 번째.
오, 카람비, 카람비, 카람비.
아, 나비자.
어, 야, 이거.
어?
M9 충검.
바이오네 나쁘지 않은데?
바이오넷.
M9 충검.
어!
팜스킨에서는 0.49달러짜리 저렴한 상자부터 499달러짜리 하이엔드급 상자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상자를 열 때마다 3%의 캐시백도 있습니다. 그리고 팜스킨에서 프로모션 코드인 실리피노를 치시거나 아니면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프로모션 코드를 활성화하시면은 1달러와 10% 입금 보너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오! 그냥 가버려. 자식 봐라.
О, нихуя.
아, 개잘 쏘네.
Nice, nice, nice.
아,
На нос нахуй взял, блядь.
А откуда знал, что я там стою, блядь?
아, 케어랩스.
Was low. Nice.
What?
You're the last one.
<laughs> Стоит, ждет, блядь, сука, гандон, блядь.
Хуй раздал.
Нихуя он раздал, да. Долбоёб, блядь, не помнит, куда бомбу положили, сука.
<laughs> 뭐야 이제?
Да сдох он там, блядь.
오씨.
Ты clear.
Сзади.
Смотри за этим, с Денисом Картофелем. Ебать. Про игрока.
What? What? 아, GG.
아, 너무 싱거운데?
Thank you for game, guys.
<laughs> 와, 씨. ADR 238.
Yellow, yellow, please save me, I love you.
아, I love you. Thank you. Bye. Bye.
Thank you.
쉽지 않아 생각보다. 아, 야, 야, 이 개새야, 어디까지 가?
오!
둘, 둘, 둘.
야, 5분 대기 전 총 출동.
우리의 기운이다. 형이 꽂아놓고.
오! 나이스.